이제 마지막 유형 일곱 번째를 한번 살펴볼 겁니다. 얘는 조금 특별해서 제가 따로 이제 조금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두 문장에서 뜻이 같은 단어를 찾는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우선 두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That big house. House인데 얘가 주어입니다. 저기 큰 집이죠. 그래서 얘도 사실 형용사, 얘도 형용사입니다. 저기 큰 집. 그래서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만드네요. 그래서 동사입니다. 누구를? 우리의 가족을 어떻게 만드냐? 행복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큰 집이 있는데 그 큰 집이 우리 가족을 참 행복하게 만든다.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는 보니까 아빠께서 주어 구입하셨다. 얘가 동사죠. 그래서 주어 동사 문장이 이제 하나 더 있네요. 그래서 앞에 하나 뒤에 둘. 그래서 그 집을이죠. 그 큰 집을 it이 사셨다 작년에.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됩니다. 그러면 겹치는 게 지금 얘죠, 얘. It이죠, it. 그래서 얘 it은 뭐냐? 앞에 저기 큰 집 얘입니다. 얘 지금 얘. 그래서 얘를 대명사인데 지금 목적어 자리죠. 그러니까 목적격 대명사입니다. 똑같은 원리로 이 대명사를 가지고는 문장을 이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적절한 이 대명사 대신에 무슨 대명사를 찾아야 된다? 관계 대명사를 찾아야 된다. 그래서 뒷문장에 밑줄 친 단어를 이게 대명사인데 관계 대명사로 바꿔야 된다. 문장을 이으려면. 그래서 적절한 관계 대명사로 바꿉니다. 이때 이제 앞에 게 사물이죠. 역시 목적격 자리에 있으면 조금 전에 유형 7번이니까 5번에서 아마 했을 겁니다. 이 목적격 자리면 역시 which입니다. 그래서 사물, 동물일 때는 주격과 목적격의 모양이 같다. 물론 사람일 때도 같긴 같지만 원래는 whom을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표에 한번 정리해 보세요. 어쨌든 요거는 했기 때문에 뒤에 표로 안 가겠습니다. Which입니다. Which 써야 돼요. 그래서 적절한 관계대명사 which입니다. 자, 요 밑에 이제 지점이 앞에 하고 좀 다르고, 자, 이런 문장의 유형이 사실 고등학교 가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유형 7번은 따로 한번 다뤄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관계대명사로 바꾸었어요. 자, 한 문장 있었고 위에 밑에 한 문장인데 요게 it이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왜? 문장 이으려고요. 그래서 얘 which로 바꾸면 which.
세 번째 단계, 이제 얘가 이동해야 되죠. 앞에서 우리가 했습니다. 목적격으로 있을 때 관계대명사가 쟤는 대장이 되려면 이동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동하죠. 이렇게 이동, 이동해서 대장이 my dad 이 앞쪽으로 이렇게 가서 여기에 위치해야 되죠. 그래서 세 번째 뒷문장에, 이 뒷문장이죠. 문장에 맨 앞으로 와서 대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결국 요 앞에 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위치가 돼요. 위치. 얘는 이제 비어 있어야죠. 비어 있어야죠. 그래서 it을 문장 잇기 위해서 위치를 바꿉니다. 자, 여기까지 했던 게 앞쪽에 가시면 사람이면서 선행사 앞에 명사가 사람이면서 목적격, 사물이면서 목적격, 우리가 이렇게 이동했었습니다. 근데 얘는 왜 특이하냐? 지금 설명받는 명사가 예를 들면 요 문장의 끝에쯤에 family 이런 게 아니고 저기 앞쪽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house입니다. 나의 아빠가 작년에 사셨던 게, 나의 아빠가 작년에 구입하셨던 게 뭐죠? 이 내용이 설명하는 게 뭘까요? 구입했던 게 가족일까요? 아니죠. 여기 명사는 아니죠. 얘는 명사가 아니고. 그래서 family가 안 되죠. family. 보니까 앞에 house죠. 그래서 얘가 마지막으로 이 전체가 명사를 설명하기 위해서 저기 명사 뒤쪽으로 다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바꾸고 나면 한 번만 이동하면, 안 그러면 주격, 소유격은 그 자리에 있으면 뒤쪽에 붙이기만 했어요. 앞에 거 비교해 보세요. 근데 얘는 다시 두 번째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하들, 네 번째 보세요. 부하들을 이끌고 설명받는 명사 바로 뒤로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뒤쪽에 붙은 게 아니고 여기 이렇게 중앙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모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요걸 조금 더 다르게 표현하기 위해서 보세요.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때 문장이 위에 하나 밑에 있었죠. 그래서 얘가 결국은 위치로 바뀌어요. 위치. 위치 바뀌어서 여기에 위치로 가죠. 이동. 그리고 얘가 이 얘들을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대장 역할을 하면서 어디로 가냐? 다시 여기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버린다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기존의 앞문장 that big house, 그 다음에 makes our family happy 이 문장이 있는데 이 틈을 비집고 싹 들어가 버립니다, 이게. 요런 형태. 이게 이제 고등부에서 상당히 많이 쓰이는 문장의 형태입니다. 그러면 얘는 왜 비집고 들어가냐? 이 하우스, 이 명사를 설명하기 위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결국은 방금 이런 형태를 맨 밑에 써놨는데 결국은 이 문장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 자, 이 문장의 주어는 여기입니다. 하우스. 얘가 주어예요. 주어. 하우스.
저기 하우스에 대한 동사는 얘가 아닙니다. bought. 얘는 원래 뒷문장에서 결국은 이 앞에 얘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요? 형용사 역할을 하는 문장 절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얘는 얘가 동사 아니고 하우스에 대한 동사는 여기입니다. 요게 동사, 요게 동사예요. 결국은 저기 큰 집이 만든다, 이게 동사예요. 근데 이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버린 겁니다. 이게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차이입니다. 그게 뭐냐? 중학교는 주어 동사가 곧바로 옵니다. 거의. 고등학교 가고 좀 어려우면 주어가 나오고 중간에 이렇게 뭔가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동사는 뒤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수일치라는 게 있어요. 수일치. 뭐 어렵진 않죠. 수일치가 뭐냐? 주어의 수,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동사를 일치시키는 문제입니다. 다시 수일치라는 건 주어의 단수냐 복수에 따라서 동사를 일치시킵니다. 지금 하우스라는 거는 주어가 단수입니다. 나, 너 아니면 3인칭이라 합니다. 그 3인칭 단수일 때는 일반 동사에다가 이렇게 s를 붙입니다. 그러면 시험에는 이 s를 빼고 나오죠. 그래서 이 s를 빼면 왜 안 되냐? 저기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식의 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장이 길어지는데 이 길어지면서 문장 구조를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어야지 문장을 보는 눈도 길어지고 조금 더 수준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형태의 문장을 한번 지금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That big house, 저기 큰 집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어. Which 설명 들어가요. 나의 아빠께서 사주셨던 작년에 만드는데 우리 가족을 행복하게 만든다. 이렇게 문장이 흘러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런 앞으로 이렇게 중간에 들어갔던, 그리고 결국은 얘가 주어죠. 그럼 얘는 뭐하냐? 얘는 얘를 설명하고 얘는 얘를 설명하고, 그럼 얘는 다시 하우스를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하우스를 중심으로 앞과 뒤가 계속 설명하는 구조죠. 동사는 여기 나옵니다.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that도 지시 형용사, big은 형용사, which 이 보통 형용사 절, 그러니까 하우스를 설명하죠. 관계대명사를 배웠지만 실제 문장이 연결되고 나서 어떤 모양의 형태를 갖추는지 좀 아시고 웬만하면 따라하면서 역시 외우세요. 그냥 달달달 외우라는 게 아니고 따라하고 말하고 이해하면서 자연스럽게 외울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문법을 기억하고, 특히나 이런 문장의 형태는 고등학교 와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그 내용까지 조금 머릿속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뒤에 표도 정리가 됐던 겁니다. 격을 구별하고 그 다음에 이 표에서 어떤 유형인지 격을 간단하게 구별하는 방법까지 했습니다. 이제 다음을 또 가겠습니다.